안녕하세요. 내 시간을 내 뜻대로입니다. 인생은 지름길이 없다. 레슨 십육. 나에게 긍정적인 암시를 보내다. 간절히 원하면 정말 이루어집니다. 같은 일을 하는 두 사람 중 성공할 거라는 생각으로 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성공할 가능성이 큽니다. 심리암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심리암시는 개인이 의식적이거나 무의식적으로 특정한 생각, 감정, 행동에 영향을 받는 심리적 과정을 말합니다. 이는 외부 자극이나 내부의 생각으로 인해 발생하며 개인의 행동이나 판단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변할 수 있다. 항상 이 말로 자신을 격려하며 틀림없이 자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변해 있을 것입니다. 바르샤바의 어느 마을에 아이 한 무리가 놀고 있었다. 그때 지나가던 집시 여인이 다가와 여자아이의 손을 자세히 들여다보며 말했다. 장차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치겠구나. 시간이 흐른 뒤 놀랍게도 그녀의 예언은 적중했다. 그때 집시 여인이 예언해준 아이는 바로 마리 퀴리였다. 또 다른 스토리입니다. 냉동창고에서 일하던 직원이 퇴근 후에 실수로 냉동창고에 갇히고 말았다. 다음날 사람들이 그녀를 발견했을 때 동산 상태였다. 하지만 이상한 것은 그날 냉동창고에는 전기가 나가서 상온 상태였었다. 또 다른 스토리입니다. 유명한 과학자가 한 학교에서 두 개의 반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다. 한 반 학생들에게는 너희는 아이큐가 아주 높은 천재야 라고 말하고 또 다른 반 학생들에게는 너희는 아이큐가 보통인 평범한 아이야 라고 말했다. 십오 년 뒤 당시 천재라는 말을 들은 아이들은 실제로 아주 좋은 업적을 달성했고 평범하다는 말을 들은 아이들은 정말 평범하게 살고 있었다. 훗날 과학자가 발표한 연구 논문에 따르면 당시 두 학급 학생의 아이큐는 모두 비슷했는데 실험을 위해 거짓말을 한 것이었다. 당시 아이큐가 높다는 말을 들은 아이들이 성인이 되어서 좋은 업적을 이룬 것은 그들이 천재라는 말을 들은 뒤부터 스스로에게 더 많은 요구를 하게 되었고 이것은 그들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었다. 반면 평범하다는 말을 들은 아이들은 자신의 아이큐가 높지 않아서 좋은 성과를 달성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
따라서 평범한 사람에 만족하며 일상생활을 하다 보니 성인이 되어서도 평범한 사람에 머무르고 말았다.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누구든 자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변할 수 있다. 사실 세상에 정확한 예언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집시 여인은 마리 퀴리에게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는 믿음을 심어주었고, 냉동창고에서 얼어 죽은 여자는 창고에 갇히는 순간 내 인생이 냉동창고에서 끝나는구나. 여기 있다가 얼어 죽고 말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처럼 심리 암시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하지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타인이나 사물에 대한 사람들의 긍정적인 기대가 좋은 방향으로 발전하는 현상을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합니다. 우리는 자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확실한 목표가 있으면 강한 신념이 생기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스스로 끊임없이 격려합니다. 비록 원한다고 무조건 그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스스로 그런 믿음을 가진다면 그렇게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에디슨도 전구를 발명하기 전까지 수천 번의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자신의 가능성을 믿었기 때문에 계속 도전했고 마침내 전구를 발명할 수 있었습니다. 암시는 자기 암시와 타인 암시로 나눕니다. 자기 암시는 스스로 어떤 생각의 영향을 받아 심리적 변화를 일으키며 자신의 감정과 의지가 작용하는 것입니다. 타인 암시는 타인과의 교류를 통해 나타나는 심리현상으로 타인이 나의 감정과 의지에 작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습관적으로 즐거운 상상을 하면 신경계통에도 즐거운 기분을 느끼게 되는데 이때 긍정적인 자기 암시는 큰 도움이 됩니다. 심리학을 전공하는 짐은 독거노인 윌슨을 돌보며 집안일도 거들어주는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짐은 책임감 넘치고 성실하여 금방 윌슨의 신뢰를 얻었다. 어느 날 짐이 방에서 쉬고 있는데 급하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짐, 밤늦게 귀찮게 해서 미안하네. 내가 먹던 수면제가 떨어져서 잠이 안 와서 그러네. 혹시 수면제 있나? 짐은 평소 숙면을 취하는 편이라 수면제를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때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난 짐이 말했다.
지난주 프랑스에 갔다 온 친구가 선물한 새로 나온 특효 수면제가 있는데 찾아서 가져다 드릴게요. 윌슨이 돌아가자 짐은 비타민 하나를 꺼내 들고 그의 방으로 갔다. 여기 특효 수면제를 가져왔어요. 먹고 나면 숙면을 취할 수 있을 거예요. 이튿날 아침 윌슨이 짐에게 말했다. 어제 준 특효 수면제가 정말 효과가 있지 뭔가? 정말 오랜만에 푹 잘 수 있었네. 또 구해줄 수 있겠나? 그 뒤로 짐은 윌슨에게 매일 비타민을 주었고 일 년이 지나도 효과는 지속되었다. 짐이 건넨 비타민이 윌슨을 꿈나라로 보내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심리 암시가 있었기 때문이다. 윌슨은 평소 짐을 신뢰하고 있었으므로 그가 비타민을 특효 수면제라고 속여도 전혀 의심하지 않았다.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자기 암시는 그 사람의 잠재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취침 전후에 이루어지는 자기 암시가 가장 적절합니다. 잠자리에 누워 있을 때마다 몇 분씩 몸의 긴장을 풀고 자기 암시를 합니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큰일을 할 사람이고 내 인생은 결코 보잘것없지 않아. 나는 내가 원하는 목표를 반드시 이룰 것이다. 나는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실패는 금방 지나갈 것이고 과거의 실패는 성공을 위한 밑거름이다. 잡념을 없애고 목표에만 집중하면 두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 나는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내가 믿는 만큼의 능력을 발휘할 것이다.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해낼 수 있다. 내가 집중하면 못할 일이 없다. 성적이 안 좋다고 앞으로도 계속 실패할 것이라고 걱정하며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만약 이런 생각이 든다면 지금부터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쳐보세요. 나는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변할 수 있다. 오늘의 마무리 글 읽어드리겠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긍정적인 마음이 따라온다. 홀리 위크스. 감사합니다. 내 시간을 내 뜻대로였습니다.